인터뷰할 때 난 별로 안 이쁘게 안 나와가지고.
근데 이거 아, 고마워. 좋아하는 게 아, 이렇게. 와, 이거 티셔츠 푸는 건 진짜 오랜만이에요.
그쵸? 어,
와. 근데 컬러가 좀 쪼개져서 나왔어요. 오늘 반목 나왔는데 반목 저희 3개 요청했잖아요.
네. 네, 네.
카키가 안 나왔어요.
제일 궁금했는데.
그쵸? 카키가 안 나왔어요.
아, 20수 탄탄티는요?
20수 탄탄티도 아직 안 나왔어요. 20수 탄탄티는 브라운 컬러가 지금 원단 염색 과정에서 사고 났다고.
아, 네.
그거 뭐예요?
컨펌 시트.
아, 그거.
괜찮은데요? 저 오히려 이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요. 저도 이거 왜 이렇게 카키? 뭐랑? 아, 카키가 딱 나와야 되는데.
예쁘다.
아, 근데 소재가 너무 좋아요, 역시.
예쁘죠?
<gasps> 밤색도 진짜 예쁜데요?
진짜 훨씬 나은 것 같아요, 이 컬러가.
왠지.
가을 느낌 나는.
그러니까 너무 예쁘다.
내 모습은. 지난번에 인터뷰할 때 난 별로 안 이쁘게 안 나와가지고 계속 보니까 이게 찍는 사람이 긴장하지 않게.
아, 오오오.
따라가요.
두 명이 되면요? 팀으로 맞춰진 것 같아요.
와, 화질 좋은 걸로 찍었을 때는. 근데 이거 긴팔로 만들 거잖아요. 아이보리가 좋을까요? 화이트가 좋을까요? 어떨 것 같아요?
아, 오히려 깔끔한 색깔이 괜찮을 것 같아요.
좋아요. 이제 들어올 것도 만들어질 것도 많은데
이제 시작인 거죠?
이제 시작이야. 빨리 기사님한테 200건을 맛보게 해주고 싶다.
무거워서 못 들고 가시는 모습 보고 싶어요.
그니까요. 이제 쉴 시간도 없이 우리랑 수다 떨 시간도 없이.
기사님은 사장님 나이 모르시죠?
근데 뭔가 얘기하셨을 것 같아요.
아, 소장님은 아세요?
소장님은 그때
근데 사장님 결혼하셨어요?
네.
우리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?
저요 32이요.
아, 30대예요?
네. 진짜요? 저 20대인 줄 알았어요.
네, 20대인 줄 알았는데?
아, 30대예요? 이랬잖아요.
아, 그러셨나?
몇 살이라고 안 했나 그때?
나이는 제가 있을 때는 저는 못 들었어요.
아, 진짜요?
내일 촬영이 있어서 요 캐리어 두 개에다가 짐을 좀 싸놔야 돼요.
여기는 이제 정리 공간인데 이렇게 쇼핑몰 다니다 보면 이 정리 공간도 되게 중요해요. 너무 좁거나 집기들이 많이 비어져 있으면 촬영할 때 필요한 물건들이 그때그때 없어서 불편하거든요. 이 다리미도 있고. 아, 고마워. 너무 잘 어울려. 어깨선이 진짜 예쁘다.
근데 이것도 이렇게 막 조절할 수 있어?
어떻게?
조금 더 이렇게 할 수 있어?
세로로? 뭐지? 나 밝기를 조절했네. 이렇게. 오. 바지로 이렇게도 해보고 한번 여러 가지 해봐. 근데 그거를 이 뒤로 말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볼래?
아, 이렇게?
그리고 바지를 약간 살짝 내려 입었다가 이렇게 한번 축혀 올리는 식으로도 한번 해주겠지. 약간 이렇게 해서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골반 쫙 빼가지고 골반을 이렇게 쫙 빼가지고 이렇게 허리가 여기가 얇아 보이게 이렇게 빼서 이렇게 찍는 느낌이거든?
야, 어렵다.
계속 이렇게만. 오른쪽 다리를 굽히고 왼쪽을 지지해서. 근데 왼쪽 지지한 걸 조금만 더 밖으로 가져가 돼. 발을 좀만 여기까지 빼줘. 골반은 거기 있는데 다리를 얘를 여기까지. 좀만 더 와줘. 더 와줘. 뒤꿈치도.
아,
이 정도.
나 열심히 살지. 그러니까.
진짜 어깨 라인 너무 너무 미쳤다.
근데 여기 항상 이렇게 이렇게
조금씩 있잖아.
그런 것도 인기가 돼?
인기 있고 wishlist도 인기 많아.
그니까 wishlist 이런 식으로. 그럼 또 2차가 넘어가 3차, 4차, 5차 막 이렇게 넘어가는데 그런 애들 보면은 다
오. 응, 응, 응. 배 힘주세요.
잘 되더라고.
근데 진짜 하면은 너무 잘할 것 같거든? 근데 아니 그냥 뭐든 이렇게 사진만.
난 너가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한 거야. 그래서.
그래?
어, 블로그도 하지, 유튜브도 하지, 쇼핑몰도 운영하지.
난 근데 그런 걸 좋아하잖아. 그러니까 좋아해서 존버하고 하다 보니까 난 잘 된 거지. 애초에 나는 그거에 재능이 있는 스타일은 아니란 말이야. 근데 계속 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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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되는 거야.
그러니까 노력을 하니까.
그러니까 좋아하는 게 큰 거야. 너 한다고 하면 내가 진짜 내가 아는 팁들을 알려주겠어. <laughs> 블로그는 말이야.
아, 블로그 어려워. 시간에 딱 2시에 맞춰 나가야 돼?
응, 2시 조금 그 정도에 맞춰야 돼.
막 2시 되면 딱 연락 오는 거 아니지?
응, 그건 아닌데 만약에 뒷타임 있으면 겹쳐서 난 보통 5분 일찍 나가. 네.
나 마음이 조급해.
아, 나 되게 더워.
덥다고?
잠깐만.
넣었다가 다시 찍었다가 하면 어떡하니? 어, 또 찍고 있어야지.
나 눈치 본단 말이야.
마셔.
난 안 해요.
잘 나오나요?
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나 지금 받아도 되는 거야?
어,
아, 근데 난 진짜 도와줄 수 있어.
고마워. 아니, 근데 이렇게 말해주는 게 진짜 고마운 거지.
아니 뭐 그냥 노는 거 논다고 생각하면 되지 뭐 만나서.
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온 거잖아. 그게 고마운 거야.
응, 그치 그치.
이렇게도 이 정도 높이도 괜찮을까요?
업무를 보려고 해요. 다양하게 촬영한 집중해, 집중.
일단 우리가 요번에는 지금 예상대로 매출이.